예, 그런 것 중에 극단적인 것은 손해배상을 해라. 내가 그 질병의 가능성을 생각으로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아냐. 아프다 그랬었잖아요.
쫙쫙 퍼지는 느낌만.
쫙쫙 퍼지는 것 같다.
예, 예.
처음 그런 것은 한 달.
한 달, 한 달 안 됐.
그때는 어떤 원인은 뭐라고 들었죠?
거기 이제 장, 장이 좀 안 좋다고
가스.
가스가 찼다.
가스 차고, 예, 예, 예,
아마 엑스레이 찍으셨겠네.
네, 엑스레이 찍을 때 가스가 차요.
엑스레이 찍었더니 가스가 찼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병원 응급실 갔을 때는 거기서는 이제 장염 증세가 있고 장, 그 보름 더 됐나?
그게 이제 언제죠? 뭐, 그럼 한 달 전, 지금 한, 한 보름 전, 그리고 어제.
예, 예, 예.
제 생각에는 장애 문제 같지는 않을 거예요. 어, 초음파를 해볼게요. 어, 명치 부위가 아파요. 근데 몹시 아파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은 에, 위통이다라고 사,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어, 넘어갈 경우가 있죠. 이게 몇 시간 동안 아프다가 아, 그만, 이렇게 그만 확 없어지거든요. 어, 뭐 며칠에 한 번일 수도 있고, 몇 주에, 몇 주에 한 번일 수도 있고, 또는 몇 달에 한 번일 수도 있고. 담석이 있느냐, 근데 제가 계속 안 보여서 일로 봐도 안 보이고 절로 봐도 안 보이고. 예, 예, 그래서 이제 담낭에 대한 전반적인 걸 보려고 그래요.
뭐 씨티를 찍으면 벌써 예,
어, 사실 담석의 진단은, 어, 복부 초음파로 거의 진단이 되죠. 어, 그런데, 어, 조금 그 조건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담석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 식사를 하자마자 곧바로 검사를 했을 때는 조금 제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복부에 가스가 좀 많이 있거나 또는 이제 비만한 환자든지 이런 경우는 초음파 투과도가 매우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씨티를 찍으면 일 차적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씨티로는 진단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집요하게 했는데 맞네.
병명이 담석증인가요?
네, 담석증. 쓸개가 약간 좀 두꺼워져 있고 용종이 있고, 아, 돌멩이 보이죠?
예.
담석은 사실 증상이 없으면 치료를 하지 않아도 되죠. 아, 그런데 증상이 있으면, 아, 치료를 해야 되죠.
<laughs> 딱 걸렸네. 작아서 <laughs> 도와주겠습니다. 담석 뭐 깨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죠. 깨는 것은 요로결석이죠. 그래서 깨서 어, 사실은 이제 담낭이라고 하는 것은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어, 깨는 것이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쓸개 자체를 제거하는 것이 기본적인 치료고, 보통은 복강경 절제술을 통해서 어, 치료가 됩니다.
보통 수술하면은 어느 정도 입원을 해 있어야 돼요?
수술 방법에 따라 다른데 어, 일반적으로 사, 오일 입원을 해요.
예, 사, 오 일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입원 기간이. 제가 어, 환자분에게 어떤 병원을 만약에 선택을 한다면 어, 이렇게 수술 방법의 문제, 또 입원 날수의 문제, 또 회복 시간의 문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런 부분들을 환자분들하고 어, 상의를 하고 어, 환자분들이 동의를 하시면 그렇게 제가 보내고 있죠. 의사는 부담이 있어. 만약에 씨티까지 찍었는데 꽝이 나왔다.
그러면은 뭐 안 한 것도 다행인 거고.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의사는 미안하지.
아니, 안 오면 더 좋죠.
그런데 안 나오면 더 좋, 좋긴 하지.
안 그러면 예, 안 하는 게 더 좋죠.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그래. 괜히 돈만 썼네. <laughs> 아, 저희 병원에서는 궁극적인 진단을 할 수 없어서 이제 대학병원에 보내죠. 그랬을 때 특별한 문제가 없었다고 이렇게 결론이 나면 또 가끔 또 이렇게 좋지 않은 소리를 들어요. 이렇게 그런 것 중에 극단적인 것은 손해배상을 해라. 손해배상을 해라. <laughs> 내가 그 질병의 가능성을 생각으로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아냐. 네, 그런 얘기도 사실은 좀 들은 적도 있고. 보통 이제 의사가 어떤 어, 검사를 환자분들에게 권할 때 어, 어떤 환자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의학적인 그런 근거하에 검사를 하세요라고 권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돈만을 위해서 어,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환자분들도 병원에 가서 이렇게 어떤 검사를 어, 가 필요합니다 라고 했을 때 어, 정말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권하는구나 라고 어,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